안녕하세요, 이정철 약사입니다. 오늘은 저도 자주 챙겨 먹는 약이자 최근 전지적 참견 시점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보다 더 유명해진 일명 이영자 비타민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프로그램 상에서 이영자 씨가 전현무 씨에게 아이고 남자한테 좋으니까 일단 먹어둬 라고 하는 이 약의 정체는 바로 고함량 아르기닌 제제인 포텐시에이터입니다. 자, 이 포텐시에이터는 사실 예전부터 공항 피로회복제로 이미 유명했던 약이었어요. 자, 아무튼 이 아르기닌이 도대체 어디에 어떻게 좋은지 같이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이 아르기닌이 글쎄 천연의 비아그라로도 불리는데, 자, 갑자기 남성분들 눈이 이렇게 동그래지죠. 자, 과연 정말 이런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약물에 대해서 식약처에서 인정하는 효능 및 효과는 이렇습니다. 즉, 피곤하고 굉장히 무기력하고 또는 회복이 필요한 그런 분들께서 드시면 좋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자, 아르기닌은 이러한 허가사항 외에도 체내에서 다양한 이로운 작용들을 해요. 이걸 좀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우선 첫 번째입니다. 뭔가 굉장히 말이 어려워 보이는데 그냥 쉽게 말을 하면 혈관을 좀 확장을 시킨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혈액순환이 아무래도 잘 될 테고 신체 각 조직으로 혈액 속의 영양분과 산소의 공급이 원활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 내용입니다. 자, 이 부분은 사실 의견이 좀 갈리기는 해요. 자, 그런데 젖산은 근육의 통증과 피로를 유발한다라고 일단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때 아르기닌은 glycolysis라는 해당 과정이라고 부르는 이 과정을 억제를 해서 젖산을 줄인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자, 그래서 특히 운동하시는 분들이 드시면 더욱 좋겠죠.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자, 아르기닌으로부터 생성되는 산화질소라는 물질은 탄수화물과 지방의 대사를 촉진을 하고 에너지를 생성하는 그런 다수의 과정에 관여를 해요. 자, 그리고 근육 성장에 필요한 성장 호르몬의 분비 증가라든가 근육으로의 원활한 에너지 공급이 가능하게끔 해서 근육이 성장하게끔 하는데 효과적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방과 근육의 밸런스를 좀 조절을 해서 리빌딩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거나 헬스 하시는 분들이 드시면 특히 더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많이 드시고 계시고요. 자, 네 번째입니다. 독성 물질인 암모니아를 무독성의 요소라는 물질로 전환을 시켜서 이렇게 체외로 배출시키는 과정을 우리는 요소회로라고 하는데, 아르기닌은 이 요소회로를 구성하는 주요 물질 중 한 가지입니다. 요건 제가 숙취 해소편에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 부분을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부분 외에도 세포의 분열과 증식을 촉진한다, 그리고 면역 기능을 강화한다, 남성 정자의 생성이라든가 운동성을 강화한다, 그리고 각종 호르몬의 분비를 증가시킨다 등등 아르기닌에 대해서는 굉장히 다양한 분야로 연구가 많이 되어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한번 참고를 해 보시고요.
자, 이처럼 아르기닌 여러모로 몸에 좋다라는 건 이제 알겠는데, 자, 이게 글쎄 천연 비아그라로도 불립니다. 왜 그런지 남성의 발기 과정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떤 성적인 자극이나 흥분에 의해서 남성의 성기에 분포한 혈관은 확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 확장된 혈관을 통해서 혈액이 음경 해면체라고 불리는 일종의 주머니로 평소보다 더 많이 유입이 돼요. 자, 그러면 이 음경 해면체가 막 빵빵해지고 강직된 상태가 되는데 우리는 이것을 발기라고 부릅니다. 자, 이 과정을 모식화하면 다음과 같고요. 자, 보시다시피 이 과정에서 중요한 물질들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산화질소, 그리고 두 번째로는 cyclic GMP라는 물질인데요. 이 친구들이 일정 수준 이상으로 증가가 돼야지 이 발기라는 과정이 잘 진행이 되고 또 유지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비아그라는 과연 어디에 작용을 하는가? 이 cyclic GMP라는 물질의 파괴를 막는 역할이 바로 비아그라의 작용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발기가 되는데 필요한 cyclic GMP라는 물질을 일정 수준 이상으로 높게 유지 및 보존되도록 해주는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아르기닌은 여기서 그럼 무슨 역할을 하나? 자, 앞에 모식도 제일 앞에 보면 산화질소 보이시죠? 이 스타트 물질로 작용하는 산화질소. 이 산화질소는 바로 아르기닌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아르기닌이 산화질소의 전구체입니다. 자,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이 아르기닌과 비아그라는 완전히 같은 작용을 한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발기가 진행되는 일련의 과정에 있어서 두 물질 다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 참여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아, 그래, 이론이 그렇다는 건 알겠고, 그런데 우리는 이론 관심 없고 아르기닌을 실제로 먹었을 때 정말 비아그라와 같은 효과가 나냐? 라는 질문을 제가 실제로도 몇 차례 받은 적이 있습니다. 자, 과연 제가 뭐라고 대답을 했을지 관련 연구들을 아주 간단하게 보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효과가 있었다는 연구입니다. 자, 그런데 두 연구 모두 참여한 인원이 좀 작죠. 15명, 25명이면. 자, 자세한 내용은 관심 있는 분들 화면 정지를 해놓고 보시고요. 자, 바로 이어서 별 효과가 없었다라는 연구예요. 자, 두 연구 모두 위약을 투여한 그룹과 아르기닌 투여 그룹에서 효과 면에서 별 차이가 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자, 이 연구 결과들을 보니 어떤 생각들이 드시나요? 저는 이게 한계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 게, 일단 관련 연구 수 자체가 매우 제한적이었어요. 제가 굉장히 열심히 찾아봤는데 몇 개 없더라고요. 그리고 각 연구에 참여한 샘플 수, 즉 인원수가 굉장히 작습니다. 자, 그리고 결과도 보셨다시피 막 제각각이고요. 그러니까 아르기닌의 단독 복용이 정말 발기부전의 비아그라와 같은 효과를, 그런 비슷한 효과를 내냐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는 기전상 그럴 수 있어 보이지만 실제 여러 연구 결과들을 봤을 때 그 근거는 빈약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니까 아르기닌은 앞서 말한 다양한 다른 이점들을 기대하고 복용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여기서 한 가지 자료를 찾다 보니 조금 흥미로운 부분이 있었는데요. 이런 연구들을 모아서 리뷰를 한 이 보고서에서 좀 눈에 띄는 부분이 있는 게, 피크노제놀과 아르기닌을 같이 투여를 했더니 발기부전 개선에 효과가 조금 있었다라고 나와요. 물론 4건밖에 되지 않는 소규모의 연구이기 때문에 신뢰도가 굉장히 높진 않겠지만 이런 것도 있다라고 한번 참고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고함량 아르기닌 복용 시 주의하셔야 되는 분들 알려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분들은 가급적이면 고함량 아르기닌은 복용하지 않으셔야 하고요. 전문가와 상의를 한 다음에 복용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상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